안녕하세요. 러셀 영통에서 고일부터 공부하여 KAIST 새내기 과정학부 무학과 수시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합격한 유가빈입니다. 제가 합격한 KAIST 학교장 추천 전형은 각 고등학교에서 학생 두 명씩 추천을 받아 넣을 수 있는 전형입니다. 다른 학교와 달리 자기소개서를 작성합니다. 제가 수시에서 좋은 성과를 거둔 가장 큰 이유는 자기소개서 생활기록부라고 생각합니다. 자기소개서 쓴 내용이 생활기록부에 증명되고 생활기록부에 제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를 점점 심화하여 조사하고 실험한 것들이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 잠이 많아서 잠을 넉넉히 자고 깨어있을 때 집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정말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푹 쉬어서 얼른 컨디션을 좋아지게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겨울방학과 여름방학은 온전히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summer winter school을 통해 충분한 학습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. 윈터 스쿨 때 습관된 규칙적인 생활로 학교를 다니면서도 그 생활을 유지하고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었습니다. 바다간의 장점은 표준 시간표입니다. 아침에 여덟 시까지 가는 것과 수능 시간표대로 짜여진 표준 시간표는 공부 리듬 형성에 도움이 되었습니다. 또한 심야 자습 제도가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계획한 공부를 다 못했을 때나 학교 시험 기간에 심야 자습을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심야 자습 신청도 간편하게 패드로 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담임 선생님과 수시 상담을 정기적으로 하면서 입시와 관련된 구체적인 정보를 알려주셔서 원서 접수에 도움이 되었습니다. 저는 제가 수능 공부를 할 때 제가 고삼이라는 것이 실감이 안 나는데 그냥 계속 꾸준히 하다 보니까 어느새 끝나 있었습니다. 이공이오 대입을 준비하면서 많이 힘들고 지칠 텐데 묵묵히 계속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. 힘내세요.